서울 시민과 고난의 강을 함께 건너기 위해서 서울시는 네 번째의 결단을 했습니다. 그 사 차 결단이라는 것은 바로 코로나 보릿고개를 넘기 위한 서울시의 자영업자 생존 자금을 매월 칠십만 원씩 이 개월 현금 지원하겠다는 것입니다. 서울시는 기존의 지원 방식에서 과감히 벗어나서 자영업자들이 실질적으로 체감할 수 있도록 직접적이고 지속적이고 집중적인 지원을 신속하게 하기로 결정했습니다. 그것이 바로 서울 자영업자 생존자금 지원입니다. 이를 위해서 서울시는 약 육천억 원을 투입하게 됩니다. 서울 소재 자영업자 중에서 만 육 개월 이상의 영업 경력을 가진 연매출 이억 원 미만 자영업자들에게 월 칠십만 원씩 두 달에 걸쳐 총 백사십만 원을 지급하는 것입니다. 서울시 전체 자영업자 중에 융자 제한 업종을 제외하고 약 칠십이 퍼센트 이르는 사십일만 명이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. 모든 자영업자들에게 다 해드리고 싶지만 고열을 짜내서 마련한 재원은 한정돼 있고 실질적인 체감을 위해서 넓고 얕게 지원하는 방안으로는 안 된다고 판단했습니다. 그래서 융자 혜택을 보기 어렵고 상황이, 상환이 곤란한 자영업자를 대상으로 두 개월에, 이 개월에 걸쳐서 두텁게 지원하기로 결정한 것입니다. 그렇게 함으로써 이, 사분기 유월까지 버틸 수 있는 힘이 될 것이라고 저희들은 판단했습니다. 또한 신청 절차도 최대한 간소화해서 신속하게 지원되도록 하겠습니다. 물론 서울시로서는 많은 재정적인 부담을 안을 수밖에 없습니다. 팔다리를 잘라내는 심정으로 사업을 포기하고 또 축소하는 등 모든 방법을 총동원해서 마련했습니다. 언제나 말씀드리는 바이지만 시민이 있고 서울이 있는 법입니다. 시민이 다 죽어가는데 서울시정이 도대체 무슨 소용이란 말입니까? 아무쪼록 이번 서울시의 네 번째 결단이 코로나십구로 인한 매출 급감으로 폐업 위기에 처한 자영업자들께 고난의 강, 깊은 강을 건널 수 있는 다리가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.